오늘 당신의 발은 건강하십니까? 동서 카센터. 현대인들의 필수품이자 우리들의 발이 되어주고 있는 자동차. 우린 그 자동차라는 발에 의존해서 세상 곳곳을 누비고 있다. 작은 골목길에서부터 아주 큰 대로까지 우리들의 목적지를 향해서라면 어느 길이든 기꺼이 우리들과 함께하고 있는 자동차. 그 자동차가 아프기 시작하면 과연 우린 어떻게 해야 될까? 사람도 다치고 아프면 병원을 찾게 되듯이 나의 발인 자동차도 아프기 시작하면 병원을 찾게 된다. 그곳이 바로 카센터나 정비 공장이다. 물론 통증과 상해 정도에 따라 크고 작은 병원을 가듯 자동차도 마찬가지로 카센터나 정비 공장으로 향하게 된다. 자주 가는 동네 병원에 주치의가 있듯이 오늘은 우리 주변에서 자동차의 주치의를 만나보았으면 한다. 이곳 대표는 다사강창 세천 지역에서 친절하기로 소문난 동서 카센터를 운영하고 있으며 기본적인 자동차 수리를 전문으로 함은 물론 박식한 자동차에 대한 지식, 오랜 경험과 노하우로 운전 시 차량의 어느 곳이 문제인지 애매한 내부기관 문제들까지도 진단해 주는 등 항상 운전자의 안전을 생각하고 또 운전자가 이해하기 쉽게 설명하는 카센터로 밝은 미소와 친절로 고객을 맞이한다. 카센터 특성상 일반적인 정비는 다 가능하며 각종 오일 종류, 타이어 교체, 라이닝 교체, 오토미션, 배터리 교체, 엔진 점검 및 트러블 점검, 부동액, 전자쇼바, undercoating 등 차량 문제에 따라 이곳저곳을 다녀야 하는 불편함을 없애고 자동차 문제 관련해서 점검 및 정비가 한 번에 끝나는 곳으로도 유명하다. 혹시나 점검 과정에서 차량의 중차대한 문제 발생 시 동서 카센터는 프로미카 월드와 협력이 되어 있어서 좀 더 많은 서비스를 받을 수도 있다. 게다가 동서 카센터 대표는 친절함을 생명으로 생활하시며 차량 문제로 답답해하는 운전자들에게 알기 쉬운 설명 및 더 필요한 것이 있는지 항상 먼저 물어보시고 운전자들이 미처 확인하지 못한 공기압 체크, 매트 청소 등 기본적인 서비스는 찾아서 해주시는 센스가 있다.
사무실 내부에 들어가면 일로 매진이라는 현수막이 항상 걸려 있는데 이는 한 길로 곧장 거침없이 나아감이라는 뜻으로 방문하는 운전자를 대하는 대표의 마음이라고 한다. 누구나 정말로 어려울 것으로 예상하고 있을 때 우리가 해온 대로 믿음을 가지고 한 길로 나아가야 한다. 출근한 아침마다 현수막을 보고 마음에 새긴다고 하신다. 이 마음이 운전자의 발걸음을 오게 만드는 오늘의 동서 카센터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본다. 동서 카센터 위치는 강창 동서 아파트에서 세천교로 가기 전 좌측 30m 부근 육교 가기 전에 위치한 곳으로 누구나 쉽게 찾아가기 좋은 곳이며 다사 쪽에 사시는 분들이나 혹시 다른 지역이라도 차량 점검이 필요하신 분들은 동서 카센터에서 한번 점검 받으시면 누구라도 한 번만 방문하는 일은 없을 듯하니 내 발이 아플 때 아니면 아프기 전 점검이 필요할 때라도 오늘 한번 가보자.